시안 대당부용원은 당나라 황실 별궁터에 조성된 대규모 문화 테마파크입니다. 화려한 당풍 건축과 야간 불꽃쇼, 대형 공연을 통해 당나라 황실의 화려한 문화와 풍류를 생생하게 재현한 상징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시안 대안탑은 7층으로 현장 삼장법사가 보관한 불사리를 안치하기 위해 된 당나라 목탑으로 시안의 상징적 불교 유적이며 장안의 고전적 품격을 간직한 랜드마크입니다. 시안 조이시티몰은 대안탑과 연결된 초대형 복합 쇼핑 엔터테인먼트몰입니다. 현대적 쇼핑시설과 당풍 건축이 결합된 독특한 공간으로 쇼핑, 식사, 문화체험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시안의 대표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대당불야성은 대안탑을 중심으로 조성된 당 문화 테마 상업구로 화려한 당풍 건축과 불야경, 문화 체험을 융합해 당나라의 번영을 생동감 있게 재현한 시안 최고의 야간 관광 명소입니다.